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이월 이십삼일 화요일 오늘의 큐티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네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같이 하라. 저는 본문을 보면서 가장 마음에 와 닿던 말이 선한 말로 은혜를 끼치게 하라라는 말입니다. 과연 내 입술의 고백은 은혜를 끼치고 있는가? 특별히 내 사랑하는 가족들, 가장 가까이 있는 가족들에게 과연 은혜를 끼치는 선한 말을 하고 있는지 돌이켜보게 됩니다. 사실 선한 말을 하기보다는 너무나 가깝기에 편안한 말을 하기 일쑤입니다. 근데 편안하게 뱉은 말들이 때로는 서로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고 또 때로는 서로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을 종종 보게 됩니다. 편하다라는 이유 때문에 은혜를 끼치지 못하는 나의 모습을 반성해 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의 핀을 받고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과연 그 합당한 삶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다시금 점검해 보게 되는 것이죠. 바라기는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복음의 핀을 받고 살아가는 자의 합당한 모습이 과연 나의 모습인지 점검해 보시고 오늘 하루 합당한 복음에 합당한 삶의 모습에 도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을 믿고 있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과연 복음에 합당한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돌이켜봅니다. 물론 우리 안에 분노가 있을 수 있고 또 때로는 우리 안에 억울한 일이 있을 수 있고 힘든 일이 있을 수 있지만 그것들을 과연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자의 합당한 모습으로 넉넉히 이겨내고 있는지 극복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돌이켜봅니다. 오늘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하나님 선한 말을 통하여 은혜를 끼치게 하고 분노가 죄를 짓지 않도록 나를 다스리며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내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